좀 해라. 로맨틱을 몰라?
크림이 되게 질감이 좋네.
몇 시야, 오빠? 마취를 안 했어요, 선생님.
나왔습니다.
오늘 쉬는 날이잖아요.
아, 쉬는 날이지요.
저희 오늘 쉬는 날. 네, 알겠습니다. 어, 왔다, 왔다.
어, 네, 들어가겠습니다.
네.
네, 감사합니다. 네.
두 시가 넘었네. 두 시가 넘었어. 아, 찍어놨어?
음.
철저한 사람이다. 찍어놓고 말이야.
네, 음. <laughs>
넘나 배고파.
음.
데이트할 거야?
데이트 해야지.
어째서?
<laughs> 뭘 어째서야.
<laughs> 아무 말 대잔치. 데이트할 거니까 여기 해줘.
음.
어깨 동무.
음, 그렇게.
그래, 이런 것 좀 해라. 로맨틱을 몰라?
<laughs>
어? 로맨스를 알아? 좀?
멜로가 체질이거든요?
멜로가 체질인 사람이 문을 안 열어주고 가? 어? 내가 이 고사리 손으로 문을 열어야겠냐고 이걸로? 어? 아주 당당머리스럽게 앉아있네?
머리스러워?
어? 얼마나 당당하게 앉아있는지 아주.
그럼 일단 글로 가면 되나 우리?
할 말을 잃었어. 네.
음.
아이파크를 찍고 갈까?
어, 아이파크 찍고 가자.
오케이.
아이파크 찍어주세요.
운전 좀 잘 좀 부탁드릴게요.
네, 뭐 제가 뭐 실수한 거 있었나요?
오늘 미팅 날인데도 불구하고 아까 길 잘못 드셨나요? 안 드셨나요? 제가 분명히 고가도로 위로 올라가라 그랬는데 직진하셨나요?
어. 어.
안 하셨나요? 기억나시죠?
네, 기억납니다.
예, 예.
음.
부탁 좀 드릴게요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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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네. 운전 좀 잘 좀 부탁드릴게요. 예, 베스트 드라이버가 되어주세요.
알겠습니다. 예. 이리 나가면 맞나? 어, 맞네. 어.
그렇게 어리버리하지 마시고요.
<laughs> 진짜 어리버리도 못합니까?
눈을 두 쪽 다 뜨세요. 혹시 한쪽만 뜨신 거 아니죠?
아니에요, 아니에요.
음. 안녕, 잘 있어.
어...
바바바바바바바바바.
아주 배고파요, 배고파요.
너무 배고파. 지금 몇 시야?
너무
What time is it now?
딱 세 시.
세 시 아니겠어?
아우추.
이렇게 고를 게 많은 것도 문제야.
문제야.
어, 뭘 먹을지 너무 고민이 되니까. 그치?
어. 아, 옆에도, 옆, 어, 옆에도 막 시...
우리는 스시 먹기로 했지. 됐어요. 아, 좋아, 좋아. 오랜만에 진짜. 그치?
어.
골라봐봐요.
음. 저희 광어 지느러미랑요. 그 다음에 도미뱃살 네, 부탁드리겠습니다.
잘 나간다? 음, 제가 좋아하는 겁니다.
여기 손님 우리밖에 없다고.
알고 있어요.
아무도 안 집어가.
알고 있어.
미리 막 갖다 놔 이렇게.
계기다 계기. 이거 봐. 쟁반도 너무 이쁘다, 그지?
너무 이쁘다, 오빠.
크림이 되게 질감이 좋네.
그치?
어.
이건 분명히 동물성 크림일 거야.
음. 사진도 찍어야죠.
네.
왜 확대샷이에요?
나를 찾을 수 있을 것인가? 어, 숨는다. 저 똥 싸고 저렇게 뛰어오는 겁니다. 또 똥을 싸고 저렇게 뛰어오고 있어. <laughs> 응? 얼마나 싸는 거요?
아, 오늘
오늘, 오늘 오빠 세 번 쌌어. 이 정도 쌌으면은 못 걸어야 되는 거 아니야? 어? 오늘의 패션은 뭔가요?
오늘 패션이요?
네.
레인코트?
집에 가는 길.
오늘 재밌었어요.
재밌었어요?
재밌었어요.
서울에 나와가지고 괜히 용산 아이파크 몰 몰 들어가는 데는 약간 조심해야 돼.
<laughs> 어. 어. 나 원래 서울 사람이거든?
거기 가가지고는 시끄러!
<laughs>
Shut the mouth! 거기 가가지고는 괜히 뭐 잘났다고 우리가 언제부터 응?
어. 회전 초밥이나 먹고 말이야.
스시라고 있어요.
스시.
밥 위에다 생선을 올린 거야. 그거 먹는데 칠만 오천 발 썼다고. 커피 마시고 뭐 하니까는 구만 원 썼어.
구만 원 썼어요.
음. 여의도에 슬슬 벚꽃이 피는 것 같습니다. 여기. 그치?
봄바람이 날리는 꽃잎이.
오빠 때문이잖아. 다시 내가 첫 음을 잡을 테니까 잘 치고 들어와.
음, 음, 음. 알았어.
봄바람 휘날리며 흩날리는 벚꽃잎이. 피할 때 감정을 넣어야지 이 사람아. 아, 정말로다가.
다시, 다시, 다시.
봄바람 휘날리며 흩날리는 벚꽃잎이 울려 퍼진 이 거리를 몇 명이서 걸어? 우리 걸어. 아주 좋았다 이번에.
어.
지금 명함 드릴 뻔했네?
<laughs> 명함 드릴 뻔했어?
어, 우리 회사로 들어오라고 캐스팅할 뻔했어. 살짝 혹했지 뭐야? 요즘 우리는 그거 빠졌잖아 오빠. 잠이 오질 않네요.
음.
음.
오늘 밤 잠이 오질 않네요. 아름다운 그대.
얌생이같이 부르지 말고 좀 크게 불러주세요. 개나리 개나리 나리 나리 개나리 자꾸만 개나리.
어, 이게 뭐야?
<laughs> 뭔 소리야? 뭐야? 당산이다 당산.
음, 당산 살고 싶다.
당산 살고 싶다. 누가 남는 땅 있으면 좀 주라. <laughs> 좀 주라. 도둑놈 심보냐? <laughs> 그거 있잖아. 나 갖기는 싫고 남 주긴 아까운 땅 있으면은 좀 싸게 팔아라. <laughs> 아주 좋은 자세야. 싱거워진 커피를 그래도 맛있게 먹는 자세.
커피 향이 느껴집니다. 집에,
집에 돌아왔다. 쭉 쭉쭉쭉쭉쭉쭉쭉 집에 들어간다. 쭉쭉쭉쭉쭉쭉쭉. 어, 우리 커플이구나 오빠.
음, 커플이야.
헐.
홀리 쉣.
커플, 아름다운 커플. 봐봐, 발 사이즈 봐봐 오빠. 아니 같은 쪽으로 봐야 되는 거 아니야? 같은 방향. 몇이야 오빠?
나 칠십오.
칠십오?
음.
오. 난 사십.
아, 사십이야?
응. 진짜 집에 왔다. 쭉쭉쭉쭉쭉쭉.
집이 최고예요.
역디, 역디 집이 최고예요.
최고야.
역디. 아, 분위기 또.
어. 분위기 만빵이야. 메스.
여기 있습니다, 선생님.
네. 자네 건 안 벗어주나?
어서 잘라주십시오. 으, 잠시만. 마취를 안 했어요, 선생님. 선생님, 잠시만요. 쭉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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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쭉.
됐어요. 수술 잘 됐습니까?
완벽합니다.
어.
좋아요.
버리세요.
먹고 살기 힘들다.
힘들다.
먹고 살기 힘들어.
응.